안녕하세요, 가은입니다. 오늘은 학교 가기 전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들고 왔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양치를 하려는 가은이의 모습. 머리를 감기 전 인사를 해줍니다. 안녕, 잘 가. 이제 머리를 말려줍니다. 머리를 다 감고 말렸으면 고데기를 해줍니다. 고데기에 열중하는 가은이의 모습. 이제 시력 렌즈를 껴줍니다! 주의! 눈을 확대하여 나오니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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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싸, 성공. 이제 화장을 시작해줍니다. 로션을 저렇게 얼굴에 두들겨준 다음에 선크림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선크림도 얼굴에다가 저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에뛰드 파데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저렇게 저렇게 해준 다음에 어, 저렇게 두들겨줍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나는 화가다라는 생각으로 눈썹을 창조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노세범을 활용해서 저렇게 어머 저게 뭐니 아무튼 이렇게 얼굴 전체를 기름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에뛰드 섀도우 팔레트를 이용해서 어, 눈화장도 해준 다음에 블러셔도 해줍니다. 저렇게 블러셔를, 어머나, 어머나, 저렇게 블러셔를 다 해줬으면 이제 니베아 립밤까지 발라주고 틴트까지 발라줍니다. 그럼 아주 그냥 화장이 끝납니다. 화장 끝! 오, 예. 아니, 노세범으로 이제 입술을 하고 이제 머리만 빗어줍니다. 후. 이제 교복을 입어줍니다. 와이셔츠에 단추를 열심히 잠가줍니다. 그 다음에 넥타이도 이렇게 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단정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어, 안에 니트도 입어주고 아우터까지 입어줍니다. 시력 보호 안경까지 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돼버리는 학교 가기 전 같이 준비해요 영상! 아, 맞다. 학교 갈 때는 저렇게 앞머리 고정핀으로 앞머리를 찰싹 눌러줍니다. 정말 편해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잘 가요!